요즘 커뮤니티에 명절에 살찔까봐, 폭식이 터질까봐 무섭다는 글이 많더라고요. 폭식이 일어나는 건 단순히 의지박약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보면 우리 뇌의 보상회로와 관련이 깊죠. 그래서 오늘은 근 삼 개월간 십오 년 동안의 지긋지긋한 폭식증을 극복한 걸 넘어서서 먹는 게 심지어 귀찮아지는 제 루틴을 통해 폭식을 일으키는 근본적인 트리거 요인과 최신 뇌과학 바탕의 해결 방법까지 함께 보여드리려고 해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우리가 이런 폭식 습관을 반복하게 되는지 더 쉽게 이해하고 어떻게 음식을 먹는 게 귀찮아지는 단계까지 변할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어제도 밤늦게까지 일하고 늦게 일어난 터라 열두 시쯤 아점을 먹습니다. 저의 가장 큰 폭식 트리거 첫 번째 원인은 단식 시간을 엄격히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공복 시간이 길면 길수록 단기적으로 체중이 잘 감량됐습니다. 그래서 일 일 일 식을 한 달이 넘도록 실천한 적도 있었죠. 한 달이 넘도록 하면 습관이 될 줄 알았지만 전혀 아니었습니다. 인위적인 단식은 음식에 대한 갈망을 부추기고 결국 일 일 일 폭식으로 이어졌죠. 실제로 최신 연구에 따르면 열여섯 시간 이상 단식 시 폭식 위험이 육십팔 퍼센트나 증가한다고 합니다. 직관적 식사라는 책을 보면 우리 몸이 가진 놀라운 능력에 대해 설명하는데요. 십 대 미만 아이들을 장기 관찰한 결과 식사 시간이나 양이 불규칙해도 결과적으로는 균형 잡힌 영양 섭취를 했다고 합니다. 우리 몸이 본능적으로 영양 균형을 맞추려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진짜 몸이 원하는 걸 먹고 땡기는 걸 그냥 배고플 때마다 먹습니다. 근데 평생 아토피와 백반증, 고양이 알러지까지 가진 예민한 몸을 가진 터라 그래도 첫 끼는 제 나름대로 원재료가 괜찮은 걸 선택합니다. 지독한 빵순이라 점심 메뉴는 매일 거의 비슷합니다. 빵과 치즈, 일 일 일 화장실을 위한 코코넛 밀크 요거트입니다. 그 외에는 그냥 냉장고에 있는 재료들을 아무거나 조합해서 먹습니다. 제 폭식의 트리거 요인 두 번째는 길티 푸드였습니다. 예전에는 엽떡, 피자, 과자, 치킨 같은 그런 금지된 음식을 먹으면 죄책감에 잠 못 들고 결국 오늘만 먹자며 목구멍 끝에 차오를 때까지 먹었습니다. 이제는 뭐든 오래 씹어 먹다 보면 뭐랄까 다 비슷하달까요? 점점 음식에 대한 욕망과 집착이 사라져서 그냥 대충 냉장고에 있는 음식으로 때우게 됩니다. 그래도 자칫 밥 먹는 걸 까먹어서 공복 시간이 길거나 스트레스를 받아 우울할 때면 식사 속도가 빨라지고 폭식을 할 가능성이 높아서 가능하면 먼저 영양제와 애사비 한 잔을 마시고 이렇게 방울토마토 같은 음식을 조금 먹어줍니다. 저는 이렇게 항상 타이머를 재면서 먹는데요. 원래는 앱에 내장되어 있는 기본 스톱워치를 쓰다가 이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제가 아무래도 개발자다 보니까 이 소식법에 최적화된 앱을 만들어서 쓰고 있었습니다. 이십 분은 지나야 배고픔 호르몬이 나오는 걸 아시나요? 심지어 날씬한 사람에게는 두 배라는 일론 머스크도 섭취한다는 그 위고비 약의 주성분인 지엘피 원 호르몬도 식후 삼십 분이 지나야 최고 농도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적어도 이십 분, 한 입당 일 분 삼십 초 목표 식사 시간을 설정하고 식사를 해요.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삼십 초 이상 씹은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평균 섭취량이 십이 퍼센트나 적었다고 합니다. 결국 천천히 먹는 식습관이 더 가볍고 쉽게 배부른 몸을 만드는 장기적인 선순환을 불러일으키는 거죠.
이렇게 사 개월 가까이 천천히 먹는 습관을 만들다 보니 속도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됐어요. 빠르게 씹게 되면 식사 속도도 덩달아 빨라지고 폭식하던 예전 습관이 올라오기도 해서 오래 식사 시간을 가져가는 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메트로놈 소리가 일정 시간마다 나오게 만들어서 그 소리에 맞춰 씹으려고 노력합니다. 식사를 마치고 나면 제 뇌에게 이제 식사가 끝났어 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 저는 간단히 두 가지 루틴을 하는데요. 애사비를 탄 물 한 잔을 마시고 십 분 안에 바로 양치를 하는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양치를 하는 습관이 효과가 엄청 좋았는데요. 번씩이나 씹고 매번 양치를 하는 그 과정 자체가 귀찮더라고요. 간단히 점심을 먹고 일을 합니다. 최근 일에 몰입을 하는 강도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하루 종일 음식 생각, 다이어트 생각, 거기다가 막 배고픔을 견디느라 일에 몰입하기가 엄청나게 힘들었습니다. 지금은 일하는 시간이 무척 즐거워요. 일이 재밌다 보니까 밤낮 없이 일하는 시간이 많아져서 막 폐인처럼 일만 하다 보니 운동까지 빼먹기 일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엔 그냥 운동을 바로 갈 수 있도록 크로스핏장 근처 카페에 거의 매일마다 출석을 합니다. 디저트 중독자라 카페에 가면 꼭 빵을 시키는 걸 고민했는데 요즘엔 바닐라 라떼 정도로 때우기도 합니다. 여기서 저의 폭식 세 번째 트리거는 달달한 음료와 길티 푸드의 조합이었습니다. 디저트를 먹는다면 무조건 아메리카노나 달지 않은 차를 마셨습니다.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달달한 음료는 최악 중에 최악의 습관이라 생각했거든요. 지금은 음식을 씹는 것보다 일하는 게 재밌기 때문에 허기를 채울 정도의 달달한 라떼 한 잔으로 만족합니다. 제 최애 음료였던 버블티조차 씹기 귀찮아서 안 먹게 되더라고요. 오늘은 남편이 베이글을 시켰습니다. 빵을 눈앞에 두고 일에 집중하는 게 예전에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는데 이젠 남편이 먹는 걸 봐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혼자 다 먹냐?
결국 저는 한 입도 못 먹었습니다. 이렇게 음식과 다이어트 강박에서 벗어나니까 일에 더욱 몰입이 잘 되고 몰입을 통해 점점 더 제가 발전하는 게 체감되니까 그 성취감에 더 몰입되고 이런 선순환이 생기더라고요. 저도 고작 천천히 오래 씹는 습관이 이런 생산성까지 가져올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폭식의 트리거 요인 네 번째, 다이어트만을 위한 운동이었습니다. 다이어트를 할 때마다 운동은 꼭 공복이 아니면 저녁 이후에나 갔습니다. 그래야 감량이 잘 됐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공복 시간에 저를 몰아붙인 결과는 언제나 부족한 열량을 채우려는 몸의 승리였습니다. 이제는 삼십 대로서 살아남기 위해서 그리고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크로스핏장에 매일 갑니다. 아, 올해 저처럼 건강 때문에 운동을 하기로 결심했지만 이 다이어트나 외모 강박에서는 정말 벗어나고 싶다면 크로스핏을 정말 추천드립니다. 저도 헬스, 요가, 필라테스 다 끊어봤고 운동하는 게 너무 싫어서 결국 업체에 돈만 갖다 바쳤습니다. 그런데 크로스핏은 일 년이 넘도록 꾸준히 하고 있어요. 운동에 취미가 없던 친구들도 제가 추천해서 크로스핏을 시작하더니 몇몇 친구는 크로스핏에 미쳐버렸더라고요. 그런 점에서 보면 크로스핏은 조금 이상합니다. 크로스핏장에는 이상하게 중급자 비율이 많이 없어요. 한번 맞들리면 끝을 보게 만들죠. 크로스핏을 하다 보면 정말로 운동을 잘 수행하는 게 중요해집니다. 외적인 기준을 충족시키기 위해 몸의 쉐입을 만드는 게 아니라 운동을 잘하기 위한 몸을 만듭니다. 원시 부족들이 이 험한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한 부족 활동 같달까요? 크로스핏 고수들을 보면 왜 저렇게까지 해야 하나 하는 생각이 저절로 들지만 하다 보면 저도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살이 찌더라도 무게를 더 잘 칠 수 있어서 좋고, 근대인 분들을 보면 와, 대박, 무게 잘 치겠다 하는 생각이 먼저 듭니다.
죽기 일보 직전까지 운동을 하고 나와 저녁은 떡볶이와 비빔국수를 먹기로 했습니다. 제가 천천히 먹다 보니 남편과 함께 저녁을 먹다 보면 남편의 사분의 일 정도밖에 못 먹어요. 결국 배가 차지 않아 늦은 저녁에 간단하게 마카다미아 초콜릿과 치즈를 챙겨 먹었습니다. 폭식의 트리거 원인 다섯 번째, 야식입니다. 예전 같으면 이렇게 늦은 시간에 뭔가 더 먹는다는 건 불금 주말이 아니면 철저하게 금지된 일이었어요. 밤에 제게 허락된 시간은 다음날 단식을 전제로 한 폭식 아니면 금식 둘 중 하나였죠. 하지만 이제는 좀 배가 출출할 때조차도 씹는 게 귀찮아서 그냥 마시는 걸로 때우기도 합니다. 이렇게 저녁 식사를 끝내면 꼭 반신욕을 하면서 휴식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예전에는 반신욕이 야식을 참기 위한 수단이었는데 이제는 저 자신을 위하는 이 삼십 분의 휴식 시간이 우울이나 폭식을 방지하는 중요한 루틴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실제로 이런 micro ritual, 일상의 작은 루틴들이 우리를 우울과 폭식 같은 마음의 병에 깊게 빠지지 않게 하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이라고 하죠. 연구에 따르면 이런 작은 일상의 루틴이 우울증 위험을 삼십이 퍼센트나 줄인다고 합니다. 밤늦도록 일을 하다 밤 열한 시쯤 출출해 아몬드 브리즈를 하나 까먹었습니다. 예전 같으면 야식이 땡길 때 아몬드 브리즈 같은 애매한 음료를 먹을 바에야 아예 피자나 치킨 같은 헤비한 길티 푸드를 먹고 다음날 늦게까지 단식하는 걸 선택했을 겁니다. 지금은 깊은 잠을 자고 또 생산성 있는 내일을 보내는 게 더 우선순위가 되다 보니까 공복감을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는 수준에서 가볍게 마실 수 있는 걸 선택하게 됩니다. 게다가 사실 잠을 잘 자고 휴식을 충분히 취하는 게 체중 감량에 가장 효과적이라는 것도 이미 연구 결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선순환 루틴을 만드는데 가장 큰 핵심은 소식좌들을 따라해보며 형성한 소식 습관인데요. 어떻게 제가 큰 노력이나 의지 없이 이런 소식 습관을 정말 습관으로 형성했는지 앞에 보이는 영상을 터치해주시면 구체적인 방법을 이어서 얘기해보도록 할게요.
기술 들어갑니다.